예크!
전설의 출현.
낭비할 시간이 없어.
탱탱아. 꼭 해봐.
동요하지 마시오.
아, 근데 저 상대 정글러 어째 방풀 할 텐데, 아마도. 방풀 할 것 같지, 왜 이렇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미니맵 가려도 상관없어요. 미니맵 가려도 똑같아, 정글은. 아, 이거 지금 이거 leash는 안 되네.
라이사 느낌 알지? 가자.
야, 내가
그라가스 잡았는데 왜 리븐 잡았지?
깊이 찌려.
제이슨데?
아니, 너 집중 좀 하라고. 너 픽부터 지금 큰일 났잖아. 어떡할 거야, 리븐.
너 얘기 안 해도 그라가스 해달라고.
아니, 니가 잠수했잖아.
잠수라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난 속죄할 것이오.
뭐 이렇게 4명 다 모여있냐, 나 빼고. 부럽게.
어디로 가야 하오?
질투나게.
페이커가 저라뎃 정글이니까 leash 해주는 거야, 임마.
난 페이커가 심심해서 간 것 같은데? 와, 페이커는 저런 거도 해줘? 나도 저런 거 봐보고 싶다.
내 정글이가 서비스 좀 받았다.
역버프야. 야, 이 top갱 많이 왔는데 제이스라서 알지?
너 때문에 내 동선이 지금 페이커 쪽에 고정이 안 돼. 큰일 났어. 리신 리븐 해가지고. 왜 정글을 속박하는 거야, 그런 픽으로. 그럼 안 되는 거 알지?
아, 나 그라가스 하려고 사이온이나 그라가스 하면 제이스 쉬운데.
감각을 넓히시오.
미니언 3마리 다 먹었어. 지금 시작이 좋은데? 뭐야?
왜?
어? 나 이번 판 물관론 안 들었는데? 차라리 물관론 안 든 게 나을 수도 있어, 제이스 상대로. 돌아 왕패 들어야 되는데.
아, 이래 언제 돼? 간다.
나 이거 근거리 하나 더 먹으면. 야, 너 빼야 돼?
어.
나 못 가는 거 알지?
어디로 가야 하오?
아, 니 나 때문에 숨통 한번 튀었다, 근데, 그지? 인정?
확실해?
지금 니 견제 없이 먹었잖아.
top dive는 봐줘야 돼.
감각을
아, 제이스 캐릭터는 만날 때마다지만 너무 띠껍다. 페이커 벌써 텔 타는데? 뭐야, 잡겠는데? 네.
미쳤는데.
존나 기대했네.
단호한
나 다이브인 것 같은데? 다이브 아니냐?
난 할 것이오.
텔 쓸 거지? 텔 써봐 일단 바로.
어.
와드 안 했지? 와드 모르냐?
안 한 것 같은데. 내려갔을 때 했어. 근데 그 앨리스가 가졌을 수도 있어.
이거 바로 한번 니 풀로 한번 호응해볼래?
조심스럽게
바로 간다. 내가 말했다.
그럼 무조건 잡. 아, 왜, 텔 타다, 텔 타다, 텔 타다. 어.
해야 할 일은
나 집 갔다 왔는데 이거 라인 밀면 안 돼. 좋았지, 홍 지렸지?
지렸다.
앨리스 풀 빠졌고, 제이슨은 풀 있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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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 나 피가 너무 없어. 피가 너무 없어. 우리 이런 거기에서 무리하면 안 돼. 오케이? 탱탱. Don't, 오케이?
난 너의 의견을 항상 존중하잖아, 알잖아.
알지, 알지. 야, 우리 이커 형 지금 약간 사망 각인데?
지피지기면
아우, shut the fuck.
야, top 좋다. 야, top 와야 돼.
당했습니다.
페이커 쫄깃 따였어.
이씨.
야, 이거 top으로 바로 와야 돼, 너. 지금 뛰어야 돼, 지금 뛰어야 돼, 지금 뛰어야 돼.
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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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진짜 내 말 들어.
라인 밀어야 되는데, 이거?
두려워하지 마시오.
이거 와야 된다니까?
갈게, 갈게.
느낌 알잖아, 이거. 포션도 없어, 얘. 앨리스 bottom이잖아. 공짜잖아. 라인 존나 빨리 민다. 야, 와드 방어 쓰면서 와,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시오.
기다려봐. 스턴만 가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느낌 알잖아! 콜 하는 거, 그거.
이커 형의, 내가 이커 형의 오더 무시한 다음에 니한테 바로 달려온 거야, 알아?
타이밍.
라데스 느낌 알자.
알아. 근데, 듀오를 믿어야지.
이커 형의 맞아, 맞아.
내가 부르는 느낌 알잖아.
탱탱이 느낌이 좀 더 정확할 수가 있지. 탱탱이 느낌 정확했어.
그지. 노테. No TP. 뭐, swap하자는 거야, 이 사람 지금?
조심스럽게
야, 너 방금 이커 형한테 너 이 사람이라 했냐? 너 제정신이야, 지금?
뭐야. 이신. 아, 미안, 미안, 잘못했다.
아, 그렇지.
말 잘못했다. 이신님이 지금 어디 top 안 오셔도 됩니다. Bottom은 어때? Bottom 뒤졌네. 아이고.
어?
난 룰러라는 닉네임을 썼을 때 원딜이니까 이제 자로 잰 듯한 kiting 약간 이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뜻이 뭐였더라? 나 들었었는데.
아니, 씨발, 왜 미니언이 맞아? <laughs>
맞아.
미니언이 맞았다. <laughs> 아이, 존나 어이가 없네.
지배자, 맞다, 맞아. 룰러 지배자였지. 나 왠지 룰러길래 자니까 자로 젠듯한 kiting 원딜 약간 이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제이스랑 반반 가도 돼요. 왜냐하면 형님들 제이스는 라인전 초반에 써요. 왜냐면 스킬을 두 개 쓰잖아. 1렙 때 Q랑 폼 바꾸고 Q 있고 두 개이기 때문에. 근데 궁극기가 없잖아요. 궁극기 의존도가 없기 때문에 후반 가면 갈수록 이제 진짜로 유리해져요. 앨리스 위치를 좀 알아야 되는데 땅굴 아니야? 부시 흔들리는데?
앨리스 보여, 보여.
응, 아니야.
앨리스 보여.
야, 앨리스 위치 좀 찾아줘.
핑 아니야, 여기?
압박하게. 아니면 top으로 바로 뛰어도 돼 이거. 따겠다. 플래시로 가면.
아, 근데 앨리스 top인 것 같은데?
앨리스 top 쪽인 것 같거든? 존나 야, 부시 조심해 거기.
땅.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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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야, 앨리스 왔거든?
갈게. 야, 나 Q.
늦게 말자! 됐어! 앨리스 온 느낌 딱 보이잖아! 이도료가 이도료 들고 와서 그렇지 3도료 들고 와서 내가 이긴다니까. 얘 얘기했잖아. 닉네임 바꿔라 이도료야.
아, top 좀 밀까?
너 한 5도료 들고 와야지 나랑 할만해.
뺄까?
비빌만해. 한 10도료 들고 와라. 검 두 개만 들고 오니까 안 되지. 검 한 5개 들고 와야지 형이랑 하려면.
오케이, 오케이. 느낌 알았어, 느낌 알았어.
알았지? 딱 봐도 앨리스가 온 느낌 다 났거든요. 제이스가 6레벨끼리인데 깐족거리고 거리 주는 것부터 앨리스가 와있다는 느낌이 바로 느낌적인 느낌, 그 느낌 들어가지고 정글을 잘 봐준다.
제가.
이래 top 정글 듀오 하는 거죠. top이 이제 뭔가 마린 형님이 top을 부른다고 하잖아요. 그게 마린 형님도 top을 부르는 게 진짜로 여기 정글이 와있거나 역갱이 되거나 약간 상황이 있단 말이에요. 라인 상황. 정글들은 라인전을 하고 있는 그 상황을 잘 몰라. 그럴 때 콜을 함으로써 도와주는 거죠, 정글을. 맞지? 인정하냐?
오케이. 야, 이커 형. 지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코 형 미드 좀 힘들어하는데.
두 개 가야 돼, 지금. 알았어, 알았어. 바쁘다, 바빠! 라데시 바쁘다, 바빠!
야, 제이스 풀 썼냐?
미드.
형님 제이스 풀 썼어요. 시청자 찬스 좀. 어제 방풀 당하는 것도 있지만 이런 거 찬스 써야 돼. 미드 로밍 가지라고? 아니 페이커 좀 힘들어야 돼. 전판 너무 캐리했어 적팀일 때. 썼어요? 확실해? 안 쓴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감각을
안 썼죠?
와, 씨. 방금 각 대박인데?
top 정글 이렇게 풀리는데 bottom하고 mid 좀 사려주면 좋은데. 페이커 형, 페이신님 좀 사려.
아니, bottom은 지금 그냥 저게 씨발 베인을 픽해서 그래. 왜 베인 픽해갖고 라인을 저렇게 힘들게 가지고 하냐고. 저 존나 그냥 베인 픽 자체가 이기적인 픽이야.
근데 벙댕이 옛날부터 베인 많이 하긴 했으니까. 쟤 원래 약간 베인 장인이었잖아. 쟤 리븐 장인의 베인 장인이었을걸? 페이커 3빼 先輩 로밍 간다 先輩페이커 先輩 페이커 先輩.
나도 간다, 先輩. 같이 가자, 先輩. 先輩, 저도 가요, 先輩.
오케이.
이렇게 슈퍼 발키리 빼주면 그 다음 리신이 또 시간차 또 카운터 미드. 페이커는 호응 안 하냐고? 페이커는 눈빛으로 나를 쳐다보고만 있는 게 호응이야.
아, 페이커 씨발 이거 놔준다는 그 표시인 줄 알고 미친 감동 먹을 뻔했네.
나에게
근데 한 대 더 쳐달라는 거였구나.
용기를 주잖아, 용기를. 페이커가 쳐다보고 내 캐릭을 봐주는 것만으로도 용기가 된단 말이야. 용기갱이지. 페이커는 그냥 나를 봐주는 것만 나한테 힘을 준단 말이야.
제가 카밀 한 판도 안 해봐갖고 이제 W가 스킬이 뭔지 몰라요.
그걸로 갱 호응을 한 거예요. W 그냥 슬로우. 체력 차고. 앨리스 bottom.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되겠다. 아, 제발, 야, 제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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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스.
보고 있어. 아, 제이스 그냥 바로 가자.
난 못 간다. 나 텔 없다. bottom에서 했어.
아니 왜, 아니 이거, 아니 나 마우스 왜 이래? 아, 마우스, 아니 막 마우스가 씨발.
방금 진짜 느낌이 좀 아니었는데, 라데사?
야, 뒤질래? 적당히 해라. 마지막 경고야 너. 바꾸는 수가 있어 너.
방금 그 느낌 실화냐?
아, 마우스 이상했어 방금.
bottom 1차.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보 진짜 아니 베인 때문에 그래. 아, 존나 짜증나네.
거의 느낌적인 느낌 아닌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bottom 포블 타. 아, 근데 이런 게 안 좋은 게 뭐냐면 top을 이제부터 두드려 팰 수 있는데. 아, 뭐해?
그 라인 swap하잖아 이렇게 되면.
이거 와드야? 라인 swap하면 나도 이득 본 걸 못 봐가지고. 아, 이러면 안 돼.
그러니까 이거 그냥 베인 픽 자체로 그냥 이거 그냥 다 말린 거야 모든 라인을. 저거 존나 저거 나쁜 행동이에요.
이렇게 bottom 터지면은 봇 듀오가 top으로 올라와요. 너 top으로 좀 봐줘. 라인 하면 한 웨이브만 먹어줘. 아, 이 새끼 존나 싸가지 없다. 넌 뒤졌다, 씨발. 안 되겠다.
아, 내 제이스 노플이다.
어, 제이스 뭐야? 템 왜 이래? 봇 듀오 올라오는 것 같다. 나 집 가야겠다. 용 가나? 방풀 아니야? 저거는 예측할 만하지. 부시에 집 가는가 해서 한번 써보는 거. 싸우면 안 될 텐데, 봇 듀오인데.
아, 진짜 라인전 이게 진짜 여러분들 이게 얼마나 힘든 게임이었냐면 제이스하고 지금 리븐 구도가 존나 힘들잖아. 거기에서 내가 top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봇도 개발려갖고 봇도 가야 돼. 그럼 내가 무슨 여러분들 제가 무슨 분신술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몸은 한 개란 말이야. 그러니까 한 라인은 그냥 주도권 있는 픽을 무조건 잡았어야 됐어요. 이건 그냥
나 제이스 미야.
아니 내려올 수 있니?
나 텔이 없는데 라인 밀고 내려갈게. 지금 다 밀었거든? 내려간다. 그냥 top에서 해야겠는데?
아, 이거.
미드 코르키지. 와, 제이스 나랑 템 똑같은데? 야, 앨리스 봇에 없었지?
앨리스 여기 있었어. 용에 있었어, 용에. 방금 용에 있었어.
코르키,
와, 이거 실화냐?
코르키가 top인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솔킬 땄거든?
안 기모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나 솔킬 따서 타워 밀 수 있다, 이거. 이번에 텔 없거든, 제이스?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아, 근데 내가 킬을 너무 못 먹었어요.
이렇게 하면 나 살짝 위험해지는데?
오어시라 가지고. 이거는 라인 당겨지게 타워를 깨려고 일부러 안 깨는 거예요. 미니언 다 죽게 하고 타워 깨려고. 아, 근데 코르키 쿠팡이 좀 불안하긴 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깨면 돼요. 이렇게 하면 라인 당겨지거든요. 집 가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라인 당겨져요. 무조건 당겨져요.
해야 할 일은
가자, 욕먹자, 욕먹자.
저 지금 마스터 170점인가? 150점인가? 정확히 모르겠어요.
아, 우리 빠커 형 지금 발놀림이 약간 가볍구만. 야, top으로 일단 달려라.
조심스럽게
이러면 당겨지거든. 타워가 없는 상태에서 제이스가 저렇게 라인을 밀고 들어오면 킬 따기도 쉬워서 압박은 될 거예요. 타워가 없으니까. 라인 관리를 잘해야 돼서 top은. 챌린저는 400점 찍으면 가요. 좀 많이 남았죠. 10판 정도 이겨야 돼.
백전백승.
마스터부터 챌린저는 너무 오래 걸려서. 근데 이번 달 안에 가보려고요, 챌린저 한번. 제이스 부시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야, 앨리스 위치 보이면 얘기해줘. Top 쪽이지.
계속 일단 사리고 있어, 방.
아, 부시 안에 있을 것 같은데. 둘 다 있을 것 같은데. 야, 방금 블루 줬다. 이거 먹어도 되겠다.
동요하지 마시오.
앨리스 top 쪽이었어?
야, top이야, top이야. 아유, 탱탱아.
아군이
아, 이거 부시 안에 있을 것 같았는데 방금 코르키 블루를 줬는데 솔블루 했네. 와, 개나 꼈네, 씨발. 아, 열받아. 너무 잘했다, 이거. 아, 왠지 부시 안에 있을 것 같았는데 블루를 방금 먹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블루를 존나 생각을 했는데 솔블루 했네요, 그냥 코르키가. 와, 이거 너무 낚였다. 생십은 아니지, 이거.
감각을 넓히시오.
너무 잘했어. bottom에서 이득 좀 볼 수 있나? top에 3명이었는데? 코르키 믿어갖고. 야, top에 3명이다, 지금. 앨리스는 내려갔어. 뭐해? 와, 코르키 이플 성공 못했는데? 소름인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느낌 좋은데? 형태 한번 가야지. 보여줘야지.
아, 좀 해봐.
아, 나 여기서 한번 해볼게. 각 좀 해볼게.
나 올라간다. 위에 라인 꿀이거든. 제이스 이거 먹고 있으면 죽일게. 라인이 좋아서.
야, 괜찮아. 못 죽었어. 못 죽었어. 야, 미드 밀자. 미드 그냥 top 압박해.
나 top 라인 계속 민다. 야, 이번 레드 내가 먹어도 돼? 너 킬 많이 줬잖아, 내가. 너 먹어야 되냐?
피해야 될 것 같아. 뭐. 레드? 너 먹어.
어디로 가야 하오?
상관없어.
라인 밀고 먹을게. 나 이번에 궁도 돌고 풀도 되는 상황이라서 막을 수 있냐? 아, 근데 이거 미드가 카멜이니까 라인 클리어가 되게 안 좋네.
못 먹어. 주자, 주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op 라인 좋거든? top에 하면 가야 될 거야. 나 레드 줄거 맞냐?
아, 너 먹게? 필요 있다. 먹게, 한번.
어? 어!
왜? 필요해? 나도 필요해, 근데.
존나 필요했는데. 나 일부러 아껴먹으러 집 갔다 왔는데.
미안하다.
해야 할 일만 할 뿐.
괜찮아. 너가 잘 커서 너가 먹었지.
뭔가 존나 현란하긴 하다. 야, 나 top에 붙어줄게. 일단 멀거든, 일단.
적을 처치.
어?
앨리스 거기 없지? 앨리스 top.
와, 이게 왜 구풀 이쪽으로 안 돼?
아, 그래서 너 9kill이다. 너가 죽으면 게임 답 없다, 이거.
아, 근데 미드에서 싸움을 열었어. 아, 내가 좀 실수하긴 했다. 이거 그냥 안 해, 그냥 뺄걸.
아, 내려가. 아, 존나 빼야 돼.
<laughs> 진짜, 방금 옆차기였다, 옆차기.
존나 뛰어.
<laughs> 옆차기였어, 옆차기. 개소리네.
난 차지할 것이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형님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존나 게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동요하지 마시오.
저 원래 우리 채팅 관리를 잘 안 해요. 좀 프리하게 놔두는 편인데 너무 심한 거나 제 멘탈 너무 터트리는 채팅이나 너무 싸우고 어그로 너무 끌리면 강퇴하니까 형님들이 너무 씨발 이 새끼 어그로 끌리는 새끼 개새끼 그런 새끼 채팅을 좀 쳐주세요. 그 새끼 아이디 바로 블랙 해드릴게요. 저는 가차없이 블랙하거든요.
야, 여기 거기 대기해봐, 거기 대기해봐.
알잖아 느낌. 나 갔는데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당연히 네가 먹어야지. 대기해보자, 지금 말 바꾸래?
내가 먼저 브라움하고 앨리스하고 3명 콜 해볼 테니까 3대2로 이겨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왜 내가 먹냐, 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너 먹어도. 페이커 성님?
아니, 이거 무슨, 베인도, 아,
아, 저
적이 미쳐 날뛰고
베인.
못 잡았다.
있습니다.
아, 진짜 이거 아니잖아.
아, 게임 너무 던지는데? 야, 나 bottom 그냥 민다, 2차. 베이스 없으니까. top에 2명이었거든?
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진짜. 아, 원딜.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야, 3차 밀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도 나 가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지금. 나 공도 없는데? 페이커 뒤에 탔다 했다. 아, 너 일단 걸어는 가야겠다. 체력 다 나 없어? 많이 없어?
아깝다.
당했습니다.
아, 이거 어그로 뺄라 했는데. 시간 한번 딱 벌어보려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페이커 죽겠는데?
죽었네.
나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나마 좀.
제압되었습니다.
나에서 넌 나밖에 없지?
아, 지금 진짜. 이런 판도 지면 안 되지.
집에 안 가고 가길 잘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그만 좀 죽어봐. 그만 좀 죽어봐. 킬 좀 먹여주면. 아, 나 죽었네. 괜춘, 괜춘.
아니, 저는 여러분들, 저는 그냥, 아니, 그냥 계속 죽잖아요. 말도 안 되게.
지금이 백전백승.
아,
어? 페이커 설마 235? 방송 보고 있나? 내가 잘하면 팀들이 못하고 내가 못하면 팀들이 캐리하고 약간.
아, 계열받는다, 진짜.
근데 원래 이런 판이 좀 많지.
아, 존나 베인 존나 괘씸하네, 진짜.
나에다 집중.
나에서 너가 멘탈 깨지면 안 돼. 너하고 나 둘이서 캐리하는 거 알지? 어? 멘탈 나가냐? 안
안 나왔어.
나왔어?
아, 진짜 너무하잖아. 베인 픽부터 해갖고.
아이사, 내가 리븐 잡았잖아. 걱정하지 마.
대의를 위해 싸우시지.
낭비할 시간이 없어.
아, 추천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12시 넘었는데.
아, 나이스. 야, 진짜 탱탱이밖에 없다. 진짜 탱탱이밖에 없다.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꿀탱탱 캐리다 이건.
미드 1차 좀 밀자, 이거. 너 미드로 와봐. 일단 1차는 밀어야 되겠지.
top인다, top, top, top. 아, top 또 죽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빼야 돼. 나 bottom 라인 빅 웨이브 먹어야 되거든.
해야 할 일.
아, 이건 좀 힘드네.
아, 근데 이커 형은 적으로 만나면 잘하는데 우리 팀으로 만나면 맨날 저래. 나 미치겠어, 저 형도.
페이커 전판에 적팀 가가지고 제대로 10 캐리 해놓고 팀 내가서 미드 카멜에서 저러는 거 실화냐?
아까, 아, 맨날 그런다니까, 진짜.
아, 이럴 거면 나 top 잔나 할걸. <laughs>
<laughs> 아,
어디로
나의 top 잔나 맛을 페이커 형님한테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정글 럭스 할걸. 미치겠는데?
어? 달리나? 나 집 갔다 텔 타야 돼. 빠른가 적팀? 돼지 우리가 돼지인데? 안 친 거 같은데? 안 쳤지? 민다?
모르겠어.
쳤어?
안 쳤어, 안 쳤어.
칠걸?
쳤다, 쳤다, 쳤다.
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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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다. 아, 집 간다.
내가 뺏을 수 있거든?
아, 집 갔다 텔 탈게. 뒤텔 탈게, 뒤텔. 너 스틸만 노려봐.
아, 이거 고치 맞았으면 된 건데, 페이커가, 그지?
어. 성공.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진짜 너무하다.
아, 페이커 先輩! 왜 도대체 mid AP 해줬으면 이거 진짜 공짜판이었던 것 같은데.
평화가 함께하시. 가엔나 비비.
카멜이라뇨, 라인 클리어도 없는.
아, 베인픽 개오바예요. 아.
야, 괜찮아. 이런 판도 있고 지는 판도 있고 이기는 판도 있고 지는 판도 있고 족같은 판도 있고 페이커 똥 싸는 판도 있고. 어? 다 찍어야겠다. 아이고, 나도 모르게 이걸 찍어버렸네. 우리는 팀이다. <laughs> 모르고 페이크 찍어서 <laughs> 망했다. <laughs> 아휴. <laughs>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게임. 나 가야 되냐? 페이커 핑 존나 찍는데? 페이커가 도와달라면 가야지. 어?
전장을 지배하고
점멸들이 뭐야? 미드는 주자. 야, 미드 주고 bottom에 싸우자.
아, 지금
가자.
혼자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방 없냐? 아니, 미드 억제기 주고 그냥 bottom 3명 있는 거 3대4 해보지.
아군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왜 그래요? 아, 이거 힘들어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괜찮아, 형님들. 이것도 경험이야. 솔직히 어떻게 알아요? 페이커가 똥 싸는 판을 만나는 거 진짜 힘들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페이커가 나한테 똥을 싸다니. 와, 뭐 진짜 지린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처음이야. 아, 감사합니다, 페이커 형님.
아군이
똥도 싸주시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프로들이 똥 쌌다. 나이스.